부끄러웠다. 힘들었다. 제대로 알 수 없었다.
되게 신기했어요. 저는 항상 살이 많이 있는 편이었어서 달라진다는 느낌을 못 받았었는데 처음 성장을 겪으면서 몸이 달라진다는 느낌을 처음 받았었어가지고.
이게 내 몸인가 싶기도 하고 달라져서 불편했던 것 같아요.
다행히 제가 주변 친구들에 비해 뭐 빠른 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고, 아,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. 내가 이제 이런 때가 왔구나 하면서 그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.
당황스럽거나 그렇진 않았고 찝찝하고 막 불편하고 그랬어요.
그냥 성장되고 있는 느낌?
움직일 때마다 가슴을 쥐어짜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굉장히 힘들었어요. 사실 제가 어린 나이에 2차 성징을 겪을 때 아버지랑만 같이 살았어서 좀 부끄럽지만 아빠와 둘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학교에서 교육을 받기도 했는데도 좀 당황스러웠어요.
어? 이게 그건가? 하고 엄마한테 물어봤었어요.
불편한 거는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고 사람들에게 좀 나 이거 불편해, 나 이거 고쳤으면 좋겠어 하고 당당하게 말했으면 좋겠어.
너는 사랑스러운 존재였어. 지금도 사랑스러운 존재고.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
앞으로도 잘하자.
불편했던 것도 좀 다른 사람한테 말하거나 상담 받으면서 좀 내 몸에 더 맞는 거를 찾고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
너도 이제 여자가 되었구나.
그때 불편하다고 후크 없는 거 찾는 거 정말 잘했던 것 같아. 지금 너가 그렇게 해준 덕에 되게 편하게 잘 지내고 있어. 고마워.